자.
너희가 아름다운 가치는 너희에게 무엇인지
몰라, 몰라.
어, 쓰지 마세요.
아, 나 망했어.
시원하겠다.
아, 진짜 드디어 진 것 같아.
어떻게 넘어질까? 오. 근데 얘 길게 하면 되게 멋있겠다.
이상한 모양인데.
오, 길게 하면 되게 멋있겠어.
저 이만큼 했어요.
넘어뜨, 넘어뜨려봐.
이렇게 했어요.
아니, 나는 이거 할 동안
이렇게 했어요.
<laughs> 이거 해도 종윤이 너무 개그 캐릭터야.
너무 웃겨요.
어, 재밌는 캐릭터.
해봐 한번. 이거 해봐. 아, 다시 해봐.
어디까지 할 거야? 끝까지?
여기까지.
어, 궁금하다. 잘 해가지고 지에스엠 멋있는 장면 탄생할 수도 있으니까.
잘 있을까?
찰칵, 찰칵. 이 정도면 됐지 않았을까요?
다 해보자. 자, 준비하시고.
시작!
주세요. 해봐요?
어, 큐!
먼저 드릴게요.
오, 아!
아.
어. <laughs> 근데 간격이 먼 데가 확실히 저기 하네.